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. 며칠 전 존경하는 그에게 혼난 주위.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아, 내 얘기는 절대 아냐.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
그는 그를 너무 존경했대. 삼 년을 넘게 만났어도 좋았었대. 멤버들 앞에서 웃기만 하던 그가 그애 앞에서 드립을 시전했대. 웃겨 보였나봐. 네이버 지식인 웃긴 이야기 치면 나와주는 시작부터 끝까지 전부 개드립이었는데 그 정도로 웃겼었나봐.
매일 밤 오프닝 전 대본 만들어 보고 어디 웃긴 드립 없나 고민해 수고스럽지만 웃게 해보고 싶어서 시청자 웃음 걱정 녹아내려서 그렇게 그는 고민했대. 여기까지 스토리 좋잖아. 행복 백배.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고? 어, 그냥 아는 사람.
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. 며칠 전 존경하는 그에게 야단 맞은 주위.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아, 내 얘기는 절대 아니야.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
뭔가 이상했대. 어느 순간부터 가까웠던 그 사이에 어색함이 줄곧 왜 그런지 대체 모르겠더라고. 후에 알고 보니 되게 재미없었다고. 그는 웃으며 이제 그만하재. 하얀 머리에 웃어달라 매달려봤지만 더욱 싫어하는 모습에 짙게는 났네. 난 말해줬어. 인정해. 그는 내 재밌다고 안해.
아니야, 몇 번이고 포장했어. 애써 배고픈 거지처럼 두말했지만 그가 준 건 사랑 아닌 바보. 나 너무 슬퍼. 나 방금 나라고 했니? 너무 감정이입했나봐. 이해되지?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한테 기도하냐고? 어, 친하거든.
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. 며칠 전 존경하는 그에게 혼난 주위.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아, 내 얘기는 절대 아냐. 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
누군 이런 일도 있다 해서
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
참 별일이야. 유치하지 않냐?
그냥 그냥 아는 사람 얘기.
넌 근데 어떻게 생각해? 그 남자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? 반도할까? 노력해야 할까? 나 너무 진지한가?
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줄게. 며칠 전 사랑한 드립과 헤어진 그래 개리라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해?
아니다. 아니야.
그냥 그냥.